안녕하세요 여러분, 입니다. 오늘은 꿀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꿀젤리.
지니까.
응?
어.
진아, 니 낚싯대 봐봐.
진아 이거 써, 내.
음. 맞다, 나중에 먹을래.
진이 이름 적어놔.
어.
이거 짜 내려왔다.
어.
자기 이름 없잖아.
뭐 케이티 케이티
여기 카고 하고 진이는 카고 하고
이 두 개 올라오시고 고춧가루.
끌라고 카고 내가 다 챙겼어.
그대로 바로 내놔라 그냥.
응.
이그 반도네. 반도 참 반도 아니고.
케이티 케이티 근데 큰 거 들고.
네. 진이 낚싯대가.
어.
그거 안 무겁나?
어? 던지 던져놓고 있어, 진이는.
우리 다
던져놓고 있어, 진이.
응. 이천 원.
이거 지니까.
응. 어머님 있단다.
어? 있잖아,
나도 꿀젤리 겁나 별론데 이거?
하고 요 와 있는데
아, 네, 다 들고 왔어요. 야, 그거 카고 그 펌프 짠 걸로 해서 내가 다 들고 왔어요. 이거 텐트하고 텐트하고 다 들고 왔어요.
응, 엄마? 겁나 별론데?
요 이십 퍼센트
뭐야, 지는 맛있다.
텐트하고 전부 다 들고 왔어.
자동차 그 배터리.
어, 더 올라가면 돼.
아, 달고 끈적끈적해.
니는 먹구나.
뭐가 맛있어?
아, 지는 맛있다는데 뭐. 걔 니가 사러 갔다며.
어.
얼체는 안 가도 되나?
아, 네, 전부 다 챙겼어요.
얼체
찌하고 막대찌하고 짱대 두 개하고 릴 두 개하고 다 챙겼어요.
얼체니 긴 기제.
긴 겁니다. 아.
이거 말고
짧은 거 있어요?
내
이 꿀젤리, 꿀젤리, 꿀젤리는
선상에
이건 또 뭐야?
이 개조를 해놓은 거 아닌가 이거.
뭐야, 이거?
이거요 이거 내가 개조를 해 만들어 놓은 거.
뚜뚜뚜뚜 한입 먹고 끝나겠습니다.
짧아요?
뭐야 이거. 제 선상에 딱 쓰는 거.
음, 음. 저도 가면 되겠네.
낚싯대 해갖고 만들.
음. 아, 앞에 이거 사갖고 이거.
요, 요거는 요 있고, 이거는 얼치 앞에 끼고.
끌만하네. 끌만하네. 앞에 있으니까.
그 빨리
아. 아, 그럼 내가 끝에 빼야 돼. 그, 빼야 되겠네.
내가 되는
가방 안에서.
선상에는 긴기 필요 없어.
네.
그러니까.
와, 맨.